평균 변화율, 함수 y는 fx에서 x가 a에서 b까지 변할 때 함수 fx의 값은 fa에서 fb까지 변합니다. 그림 설명이죠. 자, 이런 y는 fx라는 함수가 있는데요. A에서 b까지 x가 변할 때 a 함수값 fa는 fb까지 이렇게 변하고 있는 이 상태인데요. 여기서 b 빼기 a를 델타 x라 하고 fb-fa를 델타 y라 한다면 델타 x분의 델타 y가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이죠. 기준이 x가 되고 비교하는 게 y가 되는 건데요. 자, 그러면 이 b의 값 또는 이 분수식, 이것이 바로 평균 변화율을 정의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평균치가 되는 거죠. 단위당 변화량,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. 자, 위에 오른쪽 그림을 보면 x가 a에서 b까지 변할 때 함수 y는 fx의 평균 변화율은 순간순간 변화율은 다르지만 평균을 잡은 거예요. 사거리 b-a분의 fb-fa로 잡는다. 이것은 결국 직선 이것의 기울기를 뜻한다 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. 예를 들면 아래 잘 나왔는데요. 함수 fx가 있는데요. 그것이 바로 x제곱 플러스 1이었어요. 구간은 닫힌 구간 0,2에서 평균 변화율을 구하여보자 그랬습니다. 그러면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으로 평균치를 잡으면 돼요. 2 빼기 0분의 f2 빼기 f0 계산하면 2가 됩니다. 이것이 두 점 사이에 직선의 기울기를 의미하는 것과 같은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. 참고 한번 읽어볼까요? X가 a에서 b까지 변할 때 함수 fx의 평균 변화율은 다음과 같이 정한다. 여기서 b-a는 델타 x, fb-fa는 델타 y로 놓으면 평균 변화율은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